에이핑크 오하영, 독감으로 가요대제전 불참, 단순 감기인 줄 알았다. 에이핑크가 멤버 오하영의 독감으로 가요대제전에 불참한다. 31일 에이핑크의 소속사 플랜A 엔터테인먼트 측은 하영 양의 건강상의 이유 A형 인플루엔자 독감으로 멤버 전원이 MBC 가요대제전 참석이 불가능하다라고 전했다. 전염성의 이유로 격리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이 그 이유이며 이에 오하영을 제외한 5명의 멤버는 사전 녹화를 위해 찾아준 팬들의 인사를 전했다. 소식이 전해진 뒤 오하영은 공식 SNS를 통해 연말에 팬들 볼 기회가 생겼는데 못 보게 되어 마음이 아프다. 어떻게든 무대라도 해보려 노력했는데 여러 이유로 못하게 됐다 라며 아무래도 멤버들과 출연진분들에게도 우려가 될 수 있으니까 생각해서 결정해주신 것 같다 라고 설명했다. 이어 오하영은 추운 날 멀리서 와준 팬들에게 미안하다. 더 빨리 알렸더라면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가벼운 감기인 줄 알고 새벽에 병원에 갔다가 알게 되어 이야기를 못했다 라며 하루빨리 나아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 콘서트 날 만나자 라고 훗날을 기약했다. 한편 이날 오하영의 부재로 MBC 가요대제전의 출연이 취소된 에이핑크 멤버들은 이날 현장을 찾은 팬들을 만나 미니 팬미팅을 가지며 아쉬움을 달랬다.